두피 촬영을 통해 두피 상태를 알아볼까요?
어머, 선생님, 저게 뭐예요?
각질이에요. 각질 제거는 어떻게 하나요?
머리카락이나 옷 여기저기에 묻어있는 각질과 비듬, 여간 신경쓰이는게 아닙니다. 특히 비듬 개선 기능의 샴푸를 매일 사용하는데도 비듬이 계속 있으면 당혹스럽기도 하죠. 이럴 때는 비듬 개선 기능의 샴푸와 더불어 정기적으로 두피 관리를 받는 것도 좋은데요. 특히 스켈링 관리는 비듬을 빠르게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치과에서 스켈링을 받는 것처럼 개운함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시간과 비용이 고민이라면 집에서 정기적으로 스켈링 워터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샴푸하기 전에 사용해보세요. 비듬을 더 빨리 없앨 수 있습니다.
근데 원장님, 스켈링 워터가 뭐예요?
스켈링 워터는 탈모 방지 전문 제품 브랜드 이문원에서 만든 두피 환경 개선 제품입니다. 두피를 보호하는 한약 추출물과 각질 완화 성분의 결합으로 깨끗하고 건강한 두피를 만들어주죠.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비듬이 줄어듭니다. 그럼 이제 사용 방법을 보실까요?
그런데, 그런데 두피가 많이 건조하거나 피부염이 있다든지 알레르기성 체질인 분들은 사용 후에 열감이나 화끈거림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두피 일부 부위에만 바르거나 적은 양을 사용하면서 자극이 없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